시월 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또 시월 달도 벌써 어, 구 일이 되었네요. 오늘 창세기 삼십사 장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읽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너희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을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멀고도 험한 길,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느낌이 오시죠? 칠 절 말씀을 요절로 삼겠습니다. 세겜이 야곱의 딸을 욕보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람에게 부끄러운 일 곧 해서는 안 될 일을 하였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은 슬픔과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있었다. 폭력과 무자비, 무례와 탐심이 모든 걸 엉망으로 만드는 세상에서 평화를 구하기 위해 그리고 그 가능성에 대해 고민해 보았는지요? 가령 디나처럼 가족 중 하나가 폭행을 당하고 이젠 어쩔 수 없으니 차라리 결혼이나 시키자는 제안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고통과 수모를 느끼지만 어쩔 수 없다면서 세겜과 하몰의 제안 같은 걸 받아들이게 될까요? 아니면 야곱의 아들들처럼 신성 모독을 무릅쓰고라도 신앙, 그 할례를 명분으로 삼아서라도 앙갚음을 하게 될까요? 사실 어느 쪽을 택해도 문제는 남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디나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는 것 아닐까 싶고요. 상처받은 디나를 돌보며 그의 회복을 돕는 일은 누가 해야 한단 말이, 말입니까? 언제든 평화를 구하는 첫걸음은 상처받은 이를 돌보는 일이어야 합니다. 이 점에서 여전히 버복되고 있는 우리 사회가 안타까울 뿐입니다. 몇 년 전 종교개혁 오백 주년 때 독일 베를린에 갔던 적이 있어요. 제 눈을 사로잡은 장면 중 하나가 독일 국기가 휘날리는 장면이었어요. 관공서마다 국기가 조기로 매달려 있었던 겁니다. 독일 연방의사당 앞에서 종교개혁 메인 행사를 할 때도 그랬어요. 종교개혁 오백 주년과 조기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의아하고 궁금했죠. 알고 보니 다른 이유가 아니라요. 영국에서 일어난 테러에 희생된 이들을 추모하는 의미였어요.
독일 사람도 아니고 영국 사람들 말이죠. 당시엔 같은 유로 국가였지만 그래도 자기 나라에서 벌어진 일도 아닌데 큰 다른 행사도 있는데 조기를 게양해서 추모한다는 게 새삼스럽게 보였고요. 아무튼 계속 그 장면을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들에겐 그 테러와 관련된 어떤 조치를 취하거나 또 어떤 세력을 비난하는 일보다도 우선적이었던 게 그 일로 말미암아 아픔과 슬픔에 빠진 이들을 위로하고 또 희생된 이들을 추모하는 일로 인식되는 듯 보였어요. 그게 제게는 도전이 됐고요. 우린 그렇게 아픔과 슬픔을 겪는 이들을 위로하고 애도하기 위해서 조기를 내건 적이 있었던가 생각하게 됐고요. 우리도 뭔가 큰 사고나 재난을 만날 때, 만났을 때 국가적 애도 기간 같은 걸 정해 놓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에서 정치하는 이들 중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의 역할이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마침 지난 십육 년 동안 독일 시민의 절대적 지지를 받아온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퇴진한다는 기사를 봤어요. 그는 서독 함부르크에서 목사의 딸로 태어났죠. 태어난 지 며칠 만에 어, 아버지가 동독으로 이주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성장했어요. 동독 사회에서 기독교인은 여러 가지로 불리한 삶의 조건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거기서 기독교인 정체성을 가진 과학자로 살다가 어, 이 독일 통일에, 통일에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친 헬무트 콜 수상의 도움으로 정치계에 입문했답니다. 그 이후 삼십여 년 이상의 정치 여정을 걸었던 겁니다. 성공적이라는 평을 듣기는, 어, 하지만 퇴임 직전의 상황에서조차 독일 시민 팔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메르켈 총리의 멋진 정치, 어, 이면에는 목사 아버지의 신앙교육과 비판적 사회인식, 그리고 기독교의 숭고한 가치를 정치 현장에 구현하고자 하는 기독교인은, 한 기독교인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이 있다 하는 분석이 따르죠. 그녀에게 기도, 그녀에게 기독교는 표를 모으기 위한 수단이거나 기회가 아닙니다. 정치 생명의 의미이자 방향이었고 뿌리이자 에너지였던 겁니다. 그는 정치인으로 활동하는 동안 어떤 특권도 스스로 용납한 적이 없었다 하고요. 상대가 누구든 마음을 열어 소통했다 합니다. 자신의 욕망보다 국가와 국민을 우선순위에 두고서 정치를 했고요. 그 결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의 사랑과 신뢰와 존경으로 나타난 것이지요.
그런 그가 정치 이력 중에 가장 많은 비난이 따를 수 있음을 알면서도 강한, 강행했던 게 백만 명이 넘는 시리아 난민들을 독일에 수용해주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당사국들과 테러 집단들을 비난하면서 국경을 굳게 걸어 잠그기에 여념이 없을 때였는데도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 대한 존엄성을 자신의 정치적 가치로 수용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전범국의 채무의식도 작용했을 법하고요. 아무튼 우리들 기독교인들이 오늘도 가장 큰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대 디나들을 우선 봐준다면 세상은 평화로 나아가는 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눈을 구하십시다. 그게 주님의 눈이고 주님과 통하는 평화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봐주고 돌보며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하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디나들은 위로받고 새 소망을 얻고, 얻고 그리고 이 시대에는 하나님의 평화가 다시 찾아오는 귀한 역사와 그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기도를 오늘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평화의 주님, 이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많은 것들이 발달했다 하는 시대를 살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화를 추구하고 고난받는 이 시대의 디나들을 살피는 일을 가장 힘있는 자가 할 수 있는 기쁨인 것, 기쁨이고 또 보람이며 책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교회들이 하나님의 평화를 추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